안녕하세요. 강남 PAGODA 헤라토익 RC 담당 이의선 강사입니다. 지금 이 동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은 대부분이 토익에 대한 걱정은 한 번쯤은 다 해보셨을 거예요. 그러면 토익을 공부하는 수강생들이 가장 원하는 것 두 가지가 뭘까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는 얼마나 빠르게 단기간에 목표 점수를 도달할 수 있느냐. 이게 일단 관건이겠죠. 그러면 단기간에 목표 점수를 달성하는 것이 가능할까 생각을 해보자면 토익은 시험 영어라서 가능합니다. 그러면 토익 시험의 유형을 한번 보자면 토익에서는 출제 유형이 계속 반복되고 있어요. 얼만큼 반복되고 있냐면 90% 이상이 계속 나왔던 것들 중에서 반복돼서 나온다라는 얘기죠. 그러면 문제를 푸실 때요. 유형을 공부하실 때 이제 어떻게 하셔야 되는 거냐면 일단 여기 집중하셔야 되겠죠. 그러면서 유형 분석을 철저히 들어가면 우리가 시간을 단축시킬 수가 있겠죠. 시간을 단축시킨다라는 거는 문제 푸는 시간뿐만이 아니라 공부하는 기간 자체도 단축시킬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목표 점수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셔야 되냐? 실수를 줄이셔야 돼요. 10% 나올지 안 나올지도 모르는 그러한 유형에 우리가 집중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알고 있는 것들 중에서 실수를 줄여서 목표 점수에 도달을 하셔야 되겠죠. 저희 헤라토익에서는요. 700점 목표반, 800점 목표반 이렇게 두 강의가 개설이 되어 있고요. 700점을 목표로 하시는 분들, 800점을 목표로 하시는 분들을 위한 반이 개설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일단 700점 반부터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일단 700점 반 강의 구성 같은 경우에는요. 토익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영어 공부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도 어렵지 않게 따라오실 수 있게끔 저희가 기초 문법부터 진행이 됩니다. 그 다음에 파트별로 유형이 어떻게 접근해야 되고 어떻게 문제를 풀어야 되는지 분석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각각의 분석별로 이렇게 문제풀이가 진행이 되면서 적용을 시켜볼 수 있는 연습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나서는 단원별 문제풀이가 끝나고 나서는 이제 각각의 문제들이 섞여 있는 거, 이런 것들 실전 문제풀이를 20% 진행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나중에 한 달 수강하시고 시험장에 가셨어도 우리가 충분히 700점을 넘으실 수가 있게끔 강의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러면 700점 반에서 어떻게 강의가 진행이 되는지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문제를 보실 때요. 가장 먼저 보셔야 되는 부분이 어디냐면 바로 이 부분이에요. 보기항 부분을 보시면 일단 유형이 파악이 됩니다. 지금처럼 앞에가 이렇게 다 똑같이 떨어지고요. 뒤에가 다른 것들은 우리가 구조유형, 그러니까 빈칸 앞뒤만 보면은 정답이 보이는 경우이기 때문에 700점 반에서는 이런 것들에 집중을 하셔야 되겠죠. 그러면 일단 빈칸 보기항 봤어요. 앞에 관사 a가 나왔고요. a가 나왔을 때는요, 부정관사가 나왔다라는 건 뒤에 명사가 들어간다라는 얘기겠죠. 그런데 빈칸 뒤에를 꼭 보셔야 돼요. 뒤를 조심하셔야 되겠죠. 빈칸 뒤에를 봤더니 명사가 이미 있네. tion으로 끝나는 거는 보통 명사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명사가 이미 있으니까 더 이상 명사가 나오는 게 아니라 어떻게? 형용사가 나와서 이렇게 명사를 수식을 해줘야 되겠구나가 되는 거죠. 그러면 보기항에서 이제 형용사를 골라주셔야 되는데 나는 형용사가 뭔지 잘 모르겠어 라고 한다라면 이제 부사를 먼저 고르시는 거예요. 왜? 부사는요, 기본적으로 형용사에다가 ly를 붙여서 부사로 만들어준 거기 때문에 내가 형용사가 뭔지 잘 모르겠다라면 반대로 ly를 지워버리시면 형용사가 남겠죠. 그렇죠? 그래서 ly를 지웠더니 A번 일단 형용사 될 수가 있고요. 두 번째, est가 붙은 것들은 보통 최상급을 얘기를 하죠. 그러면 이제 원급을 쓸지 최상급을 쓸지도 한번 고민을 해보시면 이게 부정관사 나왔으니까 최상급 못 들어가죠. 왜? 최상급 앞에는 the나 아니면 소유격이 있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요거까지 기억하시면 좋겠죠. 정답은 A번. 이렇게 700반은 문제풀이가 이렇게 진행이 되고요. 그 다음에 800반의 강의 구성이 어떻게 되는지도 한번 볼게요. 800반 실전 문제풀이반이라고 하더라도요. 저희가 문법의 유형 정리가 어떻게 되는지 빠르게 한번 각각의 단원별로 저희가 짚어보고요. 그 다음에 800반에서 좀 어려워하시는 것들 중에 하나가 어휘랑 그 다음에 독해 부분이거든요. 어휘랑 독해 부분을 어떻게 공략을 해야 되는지까지도 설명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최신 토익 기출문제, 그 다음에 실전 문제풀이를 통해서 문법, 어휘, 독해를 다 같이 한번 풀어보는 게 일단 50%가 차지가 되고요. 그러면 800반에서 문제가 어떻게 풀이가 되는지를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ABCD 보기항 보셨어요. 보기항 보시면 ABCD 보기항에 있는 단어들이 동사 어휘 문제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해석을 해보자면 다 거기서 거기인 것들인 동사들이죠. mention, 뭔가 언급하고, announce, 발표하고, 상기시키고, 설명하고, ABCD 보기항에 있는 것들이 어떤 게 들어가도 지금 다 말이 통하는 것 같죠. 그러면 여기에서는 이제 뭘 보셔야 되냐.
이제는 어휘 문제가 아니라 얘는 구조 문제다라는 걸 보셔야 돼요. 그럼 동사의 구조 문제는 뭘 보고 판단하냐면 뒤에 목적어가 뭐가 나왔는지를 판단을 하셔야 돼요. 뒤에 목적어가 지금 사람이 나와주고요. 그 다음에 that절이 뒤에 바로 나와줬죠. 그러면 이렇게 사람 플러스 that절을 데리고 나올 수 있는 동사가 뭔지를 찾아보셔야 되는 거고요. A, B, C, D 중에서 정답은 remind. remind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형태로 쓰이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항상 사람 목적어로 데리고 나와야 된다는 거거든요. mention, announce, explain 같은 경우에는요. 사람이 들어가려면 그 앞에 뭐가 있어야 되냐? 전치사 to를 동반하거나 아니면 사람이 안 나오고 뒤에 바로 그냥 that절이 나오거나 이렇게 구조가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구조를 알고 있냐 아니면 그냥 단순하게 단어 뜻을 알고만 있냐라는 것이 우리가 실수를 줄이고 그 다음에 우리가 문제를 조금 더 정확하게 보기 위한 필수적인 과정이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그럼 800반에서 어휘는 어떻게 지금 준비가 되어 있냐면 지금 800반 단어장이에요. 단어 하나하나마다 이렇게 문법적인 설명들이랑 필수 그 구조 유형들이 지금 보이고 있고요. 리마인드는 어떻게 나왔는지 다시 한번 볼게요. 상기시키다, 생각나게 하다 여기까지만 외우면 문제 못 풀죠. 얘가 항상 사람 명사를 목적어 자리에 데리고 나온다라는 것까지, 그 다음에 사람 목적어 그 다음에 to부정사 데리고 나오기도 하고 수동태로 나오면 사람이 앞으로 가는 거니까 이렇게 사람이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 그 다음에 아까 전에 보셨던 것처럼 사람 목적 플러스 that절 데리고 나오기도 하고 그 다음에 of 플러스 사물 데리고 나온다 이런 것들 다 하나하나 꼼꼼하게 파악을 해보셔야지만 우리가 800점이라는 고득점을 받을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렇게 빈출 표현들까지도 보셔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까지 저희가 그 800반, 그 다음에 700반 강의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를 설명을 드렸어요. 근데 너무 짧게만 보여드려서 아직 감이 안 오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토익 목표가 단기간에 그 다음에 목표 점수를 빠르게 달성하시는 것이라면 우리 강남 PAGODA 헤라토익에 오시면 한 달 만에 여러분들 기적을 경험하시게 되실 거예요. 그럼 여기까지 강남 PAGODA 헤라토익 RC 담당 이의선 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